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 자유라는 말을 사회적 자유를 생각을 많이 해요. 그 사회적 자유는 뭐냐면 독재 권력으로부터의 자유, 뭐 언론의 자유, 뭐 표현의 자유 그런 게 있잖아요. 그 독재 권력으로부터의 자유, 그게 사회적 자유입니다. 그러니까 민주주의 사회는 자유세계잖아요. 그죠? 그럼 그 자유 속에서 진정한 자유가 있느냐 할 때 본성의 자유가 없다 이 말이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 말은 사회적 자유를 말하는 게 아니고 본성의 자유를 말하거든요. 본성의 자유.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지금 우리나라가 자유민주주의입니다. 자유민주주의인데 부부가 사는데 정말 본성의 자유가 있느냐 이 말이야. 부부가 정말 서로 자유로운 삶을 사느냐, 마음의 자유가 있느냐. 부부가 자유로움이라는 건 뭐냐면 부부가 정답게 사는 것을 자유롭게 산다고 그러는 거야. 정다우면 자유로워요. 부부가. 정다움이 없으면 부부가 정말 부자유스럽습니다. 부부 불화를 했다. 집에 있으면 숨이 막혀. <laughs> 마누라하고 불화했다. 그러면 마누라 얼굴을 보면 복장이 터져요. 남편하고 불화했다. 남편을 쳐다보면 복장이 터져. 그럼 어디로 가야 돼? 술집으로 가야 되는 거지. 저 공원으로 가야 돼. 공원에 가서 나무를 보고 자연을 보고 하고 한숨 쉬는 거야. <laughs> 영화 보러 가든지 아니면 쇼핑하러 가든지 맛있는 거 먹으러 가든지. 자, 그러면 남편하고 불화를 해서 본성의 자유를 잃어버렸어. 그래서 쇼핑하면 그게 해결돼? 여행을 하면 해결돼? 여행하고 집에 대문 앞에 딱 와 서면은 복장이 터지는데 또 <laughs> 정다움을 찾아야 자유를 찾는 거예요.
청소년이 부모와의 관계가 별로 안 좋아. 부모와의 관계가 별로 안 좋으면 집이 답답해요. 집이 감옥 같아. 어디 가면 자유가 있어? PC방에 가면 자유가 있죠. 친구들하고 놀면 자유가 있죠. 그러면 거기 자유가 있다 이거야. 그래, 자유를 얻었다. PC방에 있다가 집에 오면 똑같이 자유롭습니까? 친구들하고 놀던 그 기분이 집에 들어오면 나요? 집에 들어오면 또 지옥이야. 정다움을 찾아야 자유로워지는 거예요. 정다움을 잃어버리면 그게 본성의 자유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자유가 박탈되는 거예요. 누가 박탈시킨 게 아니야. 제가 제 스스로 박탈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고 여자고 집이 답답해서 난 취미생활 한다. 집에 있기 싫다. 골프 치러 가고 난 취미생활하고 밖에 나간다. 집이 답답해 나간다. 그러면 그렇게 해가지고 집에 들어오면 이제 다 자유로워지고 평화로워지면 괜찮아. 그런데 거기 가서 골프 치고 히히거리고 재미있게 놀았는데 집구석에 들어오면 미치겠거든. 자유가 없어. 왜? 정다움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취미생활도 무엇을 바탕으로 해야 되느냐? 가정의 정다움을 가지고 나가야 돼요. 정다움을 가지고 친구하고 놀아야 돼요. 가정에서. 부부지간에 가정의 정다움을 그대로 가지고 그 정다움이 있는 상태에서 밖에 친구들하고 재밌어야 돼요. 재밌게 놀다가도 또 집에 오면 정다워야 돼요. 그런데 여기는 정다움이 없어. 부부지간에 자유함이 없어, 마음에. 그런데 밖에 나가니까 친구 만나니까 재밌어. 다 잊어버려. 그런데 다 잊어버리고 재밌게 히히거리고 놀다가 집에 들어오니까 복장이 터져. 그건 재밌는 게 아니야. 방종이지. 그건 타락으로 가는 거야. 그건 범죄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정다움을 통해서 자유를 찾아야지, 불화를 팽개치고 내 자유를 찾아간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건 방종을 의미하는 거예요. 부부지간에 불화한데 술집 가니까 자유롭다. 부부지간에 불화한데 친구들하고 골프 치러 가니까 재밌다. 거기 재미있는 그 재미가 집에 다시 돌아와서 그 감정이 유지가 되나? 집에서 힘들어 죽겠는데 예배당 가니까, 법당 가니까 마음의 평화가 다, 스님 못 보니까, 목사님 설교 들으니까 마음의 평화를 다 찾았다. 그게 좋다 이게야. 그러면 그 교회를 떠나서 집으로 돌아오면 그 평화가 유지되느냐? 안 된다. 그러면 그건 가짜야. 예배당 평화는 가짜예요. 법당 평화가 가짜라니까 그거. 거기 가가지고 마약 주사 맞는 거라니까. 진통제 하나를 먹는 거예요. 하, 두통이 심하다. 진통제 하나를 먹으니까 시원하네. 4시간 효과 끝나고 나니까 또 두통이 몰려와. 그 치료가 아니지. 가짜 평화를 다 믿는 거예요. 가짜 자유를 누리려고 하는 거야, 사람들이. 청소년이 집에서 엄마 아빠하고 싫고 있기 싫고 나가서 친구 딱 대문 밖에 나가서 친구 만나니까 히히하하고 좋아. 그 가짜 평화야, 그게. 가짜 자유야. 그러니까 자유민주주의가, 사회적 자유는 이루어졌어, 민주주의가. 그런데 자유민주주의가 발달된 나라일수록 본성의 자유를 상실하고 산다는 거야. 부부지간이 소닭 보듯이 하고, 부자지간이 소닭 보듯이 하고, 부부지간도 내는 내, 나는 나, 부자지간도 부모는 부모, 자식은 자식대로, 너는 너, 나는 나로 산다는 거야. 신앙하는 사람들이 <laughs> 어떤 사람이 코로나 때문에 교회 안 가니까 편해 죽겠어요. <laughs> 너무너무 편해요. <laughs> 뭐 원래 교인이 아니지. 교회 가면 답답하다. 왜 답답해요? 교회가 정답지 않으니까.
정다운데 벗어나고 싶은 사람 있어? 이 세상에 참 관계가 정다워, 좋아. 정다운데 벗어나고 싶은 사람이 있단 말이야. 내 배가 고파. 근데 이 음식이 맛있어. 숟가락을 놓고 싶은 사람이 있어? 밥그릇 속에 기들어가지요. 맛있어서. 그러면 교회, 코로나 때문에 교회 안 가니까 편해 죽겠어요. 이 말은 코로나 아닐 때 교회 가면 불편하고 힘들었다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러면 교회 가니까 불편하고 교회 안 가니까 편하다. 그 안 가는 게 그럼 편한 게 편한 거냐 이게야. 불편한 거기에 정다움을 찾아야지. 그만둬야 될 일이 아니면 거기서 정다움을 찾아야 되잖아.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집구석에 있으면 불편해 죽겠는데 술집에 가면 편해 죽겠다. 집에 안 들어가니까 편하고 너무 좋다. <laughs> 그 집에 안 들어가고 영원히 그냥 끝장낼 것 같으면 되지. 끝장낼 일이 아니면 거기에 정다움을 찾아야 되잖아. 정다움을. 자유가 뭐냐? 정다움이야. 본성의 자유가 뭐냐? 정다움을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안 가니까 편한 게 아니고 내 마음대로 사니까 편하다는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내 마음대로. 병이 걸리면 밥상이 불편해. 몸에 병이 많으면 밥상에 못 먹을 게 많아요. 이건 뭐 때문에 못 먹고 이거는 뭐 때문에 못 먹고 못 먹을 게 많아. 밥상과 불화해요. 음식과 불화해요. 불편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음식 다 버려버릴까 그러면? 죽는데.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병을 치료해서 밥상과 정다움을 찾아야 되잖아. 밥상과 정다움을 찾는 길은 내 병을 고치는 길밖에 없어. 다른 길이 없어. 정다움이 자유예요. 정다움이 진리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의 삶을 통해서 정다움을 찾아야 된다.
그러니까 오늘날 사회의 오락문화, 사회의 오락문화, 젊은이들이 가는 클럽이라든지 오락실이라든지 어른들이 가는 나이트클럽이라든지 이런 이 사회적인 문화 있잖아요. 이런 사회적 문화가 번성하는 거는 왜 그러냐? 다 정다움을 상실해서 그런 거예요. 정다움의 병이 들어서 그런 거예요. 가정의 정다움을 가지면, 그 뿌리 된 가정의 정다움을 가지면 그게 재미있는 게 아니야. 그게 재미있는 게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이 사회적 자유, 독재 권력으로부터의 자유, 사회적 자유는 시스템의 복구를 통해서 바로 개선이 될 수 있어요. 독재 권력이 독재자를 끌어내리면 자유민주주의가 바로 될 수 있어요. 사회적 자유는. 본성의 자유는 가정의 정다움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정답게 살아야 될 곳에 정다움을 찾아야 돼. 종교라고 하는 것은 타율이 아니거든요. 법이 아니거든. 종교를 안 믿으면 죽는다. 이게 법이 아니고 내가 자발적으로 간 곳이란 말이야. 내 마음이 끌려서 간 곳이란 말이야. 그러면 내가 자발적으로 갔으면 거기서 정다움을 가져야 되는데 교회의 정다움을 갖지 못하면 교회가 불편하다. 지겹다. 힘들다. 안 가니까 편하다. 그게 정상이 아니고 불편한 거기서 정다움을 찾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서 정다움을 찾을 때 진정한 자유함이 있단 말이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고상한 이론, 굉장히 감동적인 이론을 가지고 자유를 얻는 게 아니야. 그 이론을 가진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정다움을 얻어야 돼. 그 정다움의 뿌리가 어디라고? 가정이다, 가정. 다 가정으로 돌아오잖아, 가정으로. 돈 벌어서도 집으로 가져오고, 돈 벌면 가정을 꾸미잖아, 가정을. 돈 벌면 전셋집에서 자기 집을 사고, 자기 집을 또 사서 또 돈 벌면 더 큰 집을 사고, 또 돈 벌면 별장도 사고, 또 돈 벌면 더 호화롭게 가정을 자꾸 꾸며가잖아, 가정을.
그 정다움을 뿌리로 해서 바깥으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에덴 동산의 정다움을 잃어버렸단 말이야. 에덴 동산에 하나님 말씀을 불신했다. 그 말은 진리를 잃어버렸다. 그 진리를 잃어버린 결과가 뭐야? 불화예요. 정다움을 잃어버린 결과가 불화하고 살인이야. 정다운데 어떻게 죽여? 정다운데 어떻게 싸우나? 정다운데 어떻게 불화를 해? 시간 가는 줄 모르지. 에덴 동산에서 진리를 잃어버렸다는 게 정다움을 잃어버렸단 말이야. 그 진리를 잃어버린 결과가, 최종적 결과가 정다움이란 말이야. 지금 관계 맺은 사람이 얼마나 정다우냐? 네 아내와 얼마나 정다우냐? 네 남편과 얼마나 정다우냐? 네 부모님과 네 자식과 얼마나 정다우냐? 정답지 못하면 심각한 병이에요. 거기서 정다움을 다시 회복하지 않으면 바깥에는 길이 없어. 바깥에는 길이 없어. 정다움이 진리고 정다움이 자유입니다. 거기서 자유를 얻어야 됩니다. 마치겠습니다.